헤어진 지 한 달이 지나서 갑자기 카톡이 왔어요. 잘 지내냐는 안부부터 시작해서 만나자는 말까지. 분명히 자기가 이별을 통보했던 사람인데 말이에요. 여러분들도 이런 경험 있으시죠? 헤어진 전남친이 다시 연락해서 당황스러웠던 적 말이에요. 오늘은 헤어진 후에 다시 연락해오는 전남친들의 심리를 분석해보려고 해요. 이걸 제대로 알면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도 알 수 있거든요. 먼저 통계부터 보면 헤어진 남자 중에 70%가 3개월 이내에 다시 연락을 시도한다고 해요. 생각보다 정말 많은 남자들이 헤어진 후에 다시 연락하는 거죠. 그런데 왜 그럴까요? 이유가 정말 다양해요. 첫 번째, 외로움과 공허감 때문이에요. 남자들은 여자들보다 이별 후 적응이 느린 경우가 많아요. 여자들은 보통 친구들과 감정을 나누면서 상처를 치유해 나가는데 남자들은 혼자 끙끙 앓는 경우가 많거든요. 특히 그 여자와 오랫동안 사귄 경우에는 더욱 그래요. 갑자기 연락할 사람도 없고 함께 시간을 보낼 사람도 없으니까 예전 여자친구가 그리워지는 거죠. 부산에 사는 28세 김모 씨는 3년 사귄 여자친구와 헤어진 후에 처음 한 달은 자유로워서 좋았는데 두 달째부터 갑자기 외로움이 몰려왔다고 해요. 특히 주말에 혼자 있을 때가 가장 힘들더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전 여자친구에게 연락했는데 진짜 그리워서가 아니라 그냥 누군가와 얘기하고 싶어서였다고 해요. 이런 경우에는 전 여자친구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었어도 상관없었을 거예요. 그냥 외로움을 달래줄 누군가가 필요했던 거니까요. 두 번째, 새로운 관계가 잘 안 될 때예요. 헤어진 후에 새로운 사람을 만나려고 했는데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소개팅이나 앱으로 만난 사람들이 별로라고 느끼거나 만나는 사람마다 전 여자친구와 비교하게 되는 거죠. 서울에 사는 26세 박모 씨는 여자친구와 헤어진 후에 소개팅을 몇 번 나갔는데 만나는 사람마다 전 여자친구와 비교하게 되더라고 해요. 전 여자친구가 더 예뻤다거나 더 잘 맞았다는 생각이 들면서 결국 전 여자친구에게 다시 연락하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경우에는 진짜 전 여자친구가 그리워서라기보다는 새로운 사람과의 관계가 어려워서 쉬운 길을 선택하는 거예요. 이미 알고 있는 사람이니까 편하잖아요. 하지만 이런 심리로 다시 연락하는 경우에는 또 똑같은 문제로 헤어질 가능성이 높아요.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세 번째, 소유욕과 질투심 때문이에요. 헤어졌다고 해서 전 여자친구에 대한 소유욕이 완전히 사라지는 건 아니에요. 특히 전 여자친구가 다른 남자와 잘 지내고 있다는 소식을 들으면 갑자기 질투심이 생기면서 다시 연락하고 싶어지는 거죠. 대구에 사는 29세 이모 씨는 헤어진 전 여자친구가 새로운 남자와 만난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갑자기 화가 나면서 동시에 그 여자가 다시 그리워지더라고 해요.
자기가 먼저 헤어지자고 했으면서도 다른 남자와 만나는 게 싫었다는 거예요. 이런 심리는 정말 이기적이에요. 자기는 이미 관심이 없으면서 상대방이 다른 사람과 행복해하는 건 싫어하는 거니까요. 하지만 이런 감정은 사실 사랑이 아니라 소유욕에 가까워요. 진짜 사랑이었다면 상대방의 행복을 바라줄 수 있어야 하는데 자기 기분만 생각하는 거잖아요. 네 번째, 후회와 아쉬움 때문이에요. 헤어질 때는 화가 나거나 감정이 격해져서 성급하게 결정한 경우가 많아요. 시간이 지나면서 좋았던 기억들만 남게 되고 나쁜 기억들은 점점 희미해지는 거죠. 그러다가 문득 그 사람이 정말 좋은 사람이었는데 놓쳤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특히 혼자 있을 때 예전에 함께했던 추억들이 떠오르면서 다시 만나면 더 잘해줄 수 있을 것 같다는 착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광주에 사는 25세 최모 씨는 여자친구와 사소한 싸움 때문에 헤어졌는데 몇 달 후에 그 여자가 정말 자기를 사랑했었다는 걸 깨달았다고 해요. 그래서 다시 연락해서 용서를 구했지만 이미 늦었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이런 후회도 대부분 일시적인 감정인 경우가 많아요. 진짜 다시 만나면 똑같은 문제들이 반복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다섯 번째, 성적 욕구 때문이에요. 이건 좀 노골적인 이야기지만 현실적으로 많은 경우예요. 새로운 사람과 관계를 갖기는 어렵고 원나잇 같은 것도 쉽지 않을 때 가장 쉬운 방법이 전 여자친구와 다시 만나는 거잖아요. 울산에 사는 27세 정모 씨는 솔직하게 얘기해서 외로울 때마다 전 여자친구에게 연락했다고 해요. 진짜 다시 사귈 생각은 없었지만 그냥 만나서 함께 시간을 보내고 싶었다는 거예요. 이런 경우에는 정말 이기적인 행동이에요. 상대방의 감정은 전혀 생각하지 않고 자기 욕구만 채우려고 하는 거니까요. 만약 이런 이유로 연락해온 전남친이라면 절대 만나지 마세요. 상처만 더 받게 될 거예요. 여섯 번째, 습관 때문이에요. 오랫동안 사귄 커플의 경우에는 헤어져도 습관적으로 연락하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뭔가 재미있는 일이 생기면 자동으로 그 사람에게 얘기하고 싶어지고 힘든 일이 있을 때도 그 사람에게 위로받고 싶어지는 거죠. 창원에 사는 24세 한모 씨는 2년 동안 매일 연락했던 여자친구와 헤어진 후에 습관적으로 카톡을 보내려다가 멈춘 적이 수없이 많았다고 해요. 특히 직장에서 스트레스 받을 때마다 그 여자에게 푸념하고 싶어졌다는 거예요. 이런 경우에는 진짜 그 사람이 그립다기보다는 그냥 익숙한 사람과 소통하고 싶은 마음이 큰 거예요. 하지만 이런 이유로 계속 연락하면 서로에게 도움이 안 돼요. 새로운 관계를 시작하는 데에도 방해가 되고요. 일곱 번째, 자존심과 승부욕 때문이에요. 특히 여자 쪽에서 먼저 이별을 통보한 경우에 이런 심리가 강하게 나타나요. 자기가 버림받았다는 기분 때문에 자존심이 상하는 거죠. 그래서 다시 그 여자를 되찾아서 자기가 원할 때 떠나고 싶다는 마음이 생겨요. 일종의 복수 심리인 거예요. 전주에 사는 26세 윤모 씨는 여자친구가 먼저 헤어지자고 했을 때 처음에는 상관없다고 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자존심이 상했다고 해요. 그래서 그 여자를 다시 되찾아서 이번에는 자기가 차버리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는 거예요. 이런 심리는 정말 유치하고 위험해요. 사랑이 아니라 그냥 자존심 싸움이 되는 거니까요. 만약 이런 이유로 연락해온 남자라면 절대 응해주면 안 돼요. 결국 상처받는 건 여자 쪽이거든요. 여덟 번째, 진짜로 깨달음을 얻었을 때예요. 가끔은 정말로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진심으로 사과하려고 연락하는 경우도 있어요. 헤어진 후에 시간을 갖고 자신을 돌아보면서 정말로 변화하려고 노력하는 거죠. 인천에 사는 28세 김모 씨는 여자친구와 헤어진 후에 6개월 동안 자기 개발에 집중했다고 해요. 책도 읽고 상담도 받으면서 자신의 문제점들을 찾아보고 고치려고 노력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정말로 변화했다고 확신이 들었을 때 전 여자친구에게 연락해서 진심으로 사과하고 다시 시작하자고 말했다고 해요. 다행히 그 여자친구도 그의 변화를 인정해줘서 지금은 다시 잘 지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이런 경우는 정말 드물어요. 대부분은 그냥 입으로만 변했다고 하지 실제로는 달라진 게 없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다면 전 남친이 다시 연락해왔을 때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먼저 그 사람이 왜 연락했는지 냉정하게 판단해보세요. 진짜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변화하려고 하는 건지, 아니면 그냥 외롭거나 새로운 관계가 안 돼서 연락한 건지 구분해야 해요. 만약 후자라면 단호하게 거절하는 게 좋아요. 애매한 태도를 보이면 상대방이 희망을 가질 수도 있거든요. 수원에 사는 25세 박모 씨는 전남친이 연락했을 때 처음에는 친구로 지내자고 했는데 그 남자가 계속 복합적인 신호를 보내면서 더 힘들어졌다고 해요. 결국 아예 연락을 차단했다고 하더라고요. 친구로 지낸다는 것도 생각만큼 쉽지 않아요. 특히 한쪽이 아직 미련이 있다면 더욱 그래요. 만약 정말로 그 사람이 변했다고 생각된다면 천천히 지켜보세요. 말로만 변했다고 하는 게 아니라 실제 행동으로 보여주는지 확인해야 해요. 최소한 6개월 이상은 지켜보면서 정말로 달라졌는지 판단하는 게 좋아요. 성급하게 다시 사귀기 시작하면 똑같은 문제가 반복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자신의 마음을 정확히 파악하는 거예요. 그 사람을 정말 그리워해서 다시 만나고 싶은 건지, 아니면 그냥 외롭거나 습관적으로 그렇게 느끼는 건지 구분해보세요. 안산에 사는 27세 이모 씨는 전남친이 연락했을 때 처음에는 반가웠는데 만나고 나서 보니 예전 감정이 전혀 없더라고 해요. 그냥 익숙해서 반가웠던 것뿐이라는 걸 깨달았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경우에는 굳이 다시 만날 필요가 없어요. 서로에게 시간 낭비가 될 뿐이니까요. 또 중요한 건 헤어진 이유를 명확히 기억하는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 좋은 기억만 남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왜 헤어졌는지 그 이유들이 정말로 해결되었는지 생각해봐야 해요.
만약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다면 다시 만나도 똑같은 일이 반복될 거예요. 천안에 사는 24세 최모 씨는 전남친과 다시 사귀기 시작했는데 똑같은 문제로 3개월 만에 또 헤어졌다고 해요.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는다는 걸 깨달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주변 사람들의 조언도 들어보세요. 가족이나 친구들은 여러분을 객관적으로 볼 수 있거든요. 특히 그 남자와 사귈 때 주변에서 어떻게 생각했는지 다시 한번 떠올려 보세요. 만약 주변에서 반대했던 사람이라면 신중하게 생각해보는 게 좋아요. 마지막으로 자신의 현재 상황도 고려해보세요. 지금 새로운 사람과 만나고 있거나 만날 계획이 있다면 전남친 때문에 그런 기회를 놓치는 건 아닌지 생각해보세요. 전남친이 다시 연락해온다고 해서 무조건 나쁜 건 아니에요. 정말로 서로 사랑했던 사이라면 다시 만나서 잘 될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대부분은 일시적인 감정이나 외로움 때문인 경우가 많아요. 그런 이유로 다시 만나면 결국 더 큰 상처를 받게 될 수 있어요. 무엇보다 자신을 소중히 여기세요. 상대방의 편의에 따라 만났다 헤어졌다 하는 관계는 건강하지 않아요. 진짜 여러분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함부로 떠나지도 않았을 거고, 떠났다면 진심으로 반성하고 변화한 모습을 보여줄 거예요. 여러분 모두 현명한 판단으로 진정한 사랑을 만나시길 바랍니다.